국민 여러분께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심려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 수사 잘 받고 나오겠습니다.
네, 국민에게 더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?
추가, 추가 질문은 나중에.
항상 죄송합니다.
명품 목걸이와 명품 백은 왜 받으신 거예요?
첫 해외 순방에 가짜 목걸이 차고 나가셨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가 있으십니까?
도이치, 도이치 주가 조작 미리 알고 계셨습니까?
명태균 씨와는 왜 만나고 통화하셨습니까?
비피 패밀리라고 들어보셨습니까?
의혹 가운데 해명하고 싶으신 부분 있으신가요?
자, 여기까지.